어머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컴퓨터 강사 최은실입니다. 문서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그리기 위해서는 입력을 클릭하시고요. 표라는 글씨 위 단추를 클릭해 주세요. 줄수 5, 칸수 5라고 되어 있는 거 상관없으시고요. 글자처럼 취급 체크를 해주시고 만들기 해주세요. 표를 늘리거나 줄이기 위해서는 표를 전체 블럭 지정을 해야 되니까 F5를 3번 눌러주세요. 블럭 지정을 한 상태에서 표를 늘리거나 줄이는 거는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아래 화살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늘어났죠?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위 화살표를 5번, 하나, 둘, 셋, 넷, 5번 줄어들었죠? 왼쪽 화살표를 눌러볼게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왼쪽으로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컨트롤 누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늘어났죠? 줄칸 편집에 대한 명령을 좀 알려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3에다 커서를 갖다 놓고 이 세로로 되어 있는 요걸 지우고 싶다 그러면 세로 지우개가 되죠. 그래서 제가 여기 세로를 지운다고 했으니까 두 번째 칸 지우기를 누르면 이 3 이게 통째로 없어질 거예요. 눌러볼게요. 클릭. 진짜 지워졌죠? 2를 한번 지워볼게요. 그러면 2를 반드시 클릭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칸 지우기 클릭. 또 5를 지워볼게요. 5를 클릭해서 칸 지우기 클릭. 다시 1, 2, 3, 4, 5를 만들고 싶다 할 때는 이 줄칸 삽입의 명령을 하면 되죠. 커서가 여기 4에 있기 때문에 1과 4의 왼쪽에 넣어야 되니까 왼쪽 화살표를 클릭하면 여기 하나가 들어가죠. 그래서 2 쓰면 되고요. 2의 오른쪽이 되기 때문에 오른쪽을 클릭하면 하나가 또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다 3을 쓰면 돼요. 4를 클릭을 하고 4의 오른쪽으로 칸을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하면 하나가 생겨서 여기를 클릭해서 5를 쓰면 되죠. 1과 2 사이에 중간에 줄을 하나 집어넣고 싶다 할 때는 저는 1에다 한번 갖다 놔 볼게요. 1 아래에다 삽입하면 돼요. 아래 클릭, 3 아래, 그래서 아래에 화살표 클릭. 지우고 싶으실 때는 클릭하고 가로줄 지우개만 클릭하면 되죠. 커서를 클릭하고 줄 지우기. 오늘은 표 크기 조절 컨트롤 방향키와 줄칸 편집에 줄칸 삽입 단추, 줄칸 지우기 단추를 알려드렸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드릴게요. 지금까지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안녕.